안녕하세요. 지금 현지 시각으로 4월 3일 금요일 12시 4분입니다. 아직 장중이긴 한데 좀 슬로우해져서, 그리고 일단 저는 제가 매매하고자 했던 그 포지션들을 오늘 다 오전 장중에 다 정리를 했기 때문에 지금은 모니터링만 하고 있고요. 좀 잔주문이 남아있긴 하지만 그래서 약간 여유가 생겨서 영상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런데 지금 제가 모니터하고 있는 스크린이 제 앞에 4개가 있고요. 그래서 제가 말을 하면서 시선이 약간 분산되더라도 양해 <laughs> 부탁드립니다. 아무튼 뉴욕은 이제 다들 집에서 일을 해요. 아예 도시 전체가 셧다운이 됐는데 원래는 4월 중순까지 셧다운이었는데 이게 4월 말까지 연장이 돼서 결국에는 5월이 될 때까지 아무도 회사도 안 나가고 외출도 안 하고 다들 집에만 있는 그런 <laughs> 상황입니다. 아무튼 이번 주는 그래도 마켓이 예상대로 흘러가줘서 별 탈 없이 지나간 한 주였습니다. 지난주에 있었던 그 반등장에서의 상승이 다 없어질 만큼의 하락세가 계속됐는데요. 근데 그건 이제 예상 범위에 있었기 때문에, 그래서 덕분에 저는 기존 전략을 계속 유지하고 제 트레이딩 패턴을 바꿀 필요도 없이 조금씩 매수 주문을 하다가 끝났습니다. 아, 이게 뭐야. 저는 이런 장이 좋아요. 떨어질 거라고 생각했을 때 실제로 떨어지는 장. 혹시라도 이걸 보고 있는 트레이더 분들이 있다면 공감하실 텐데, 가장 패닉스러운 상황은 사실 내가 산 주식이 떨어졌을 때가 아니라 나는 떨어질 거라고 생각했는데 이게 막 난데없이 상승을 한다든지 내 예상과 내 모델과 다른 방향으로 흘러가는 시장 때문에 내 기존 포지션을 내 포지션에 대한 스케줄을 바꿔야 할 때, 그럴 때는 정말 분노하지만 이렇게 약간 predictable한 구간을 보이는 장에서는 마음이 편합니다. 제가 이전 영상에서 제 포트폴리오를 살짝 언급했었는데요. 섹터를 봤을 때 호텔, 카지노, 크루즈, 그리고 항공 이런 정말 high volatility sector 위주로 이렇게 편향됐다고 잠깐 언급한 적이 있었는데 캐치하셨을지 <laughs> 모르겠지만 그 중에서 오늘은 카지노 스톡 얘기를 좀 해볼까 해요. 모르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던데 카지노 회사들 중에서 상장된 카지노 회사들이 꽤 많아요. 특히 미국에는. 그리고 오늘은 그 중에서 3개 회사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게요. 먼저 Caesars, CZR, 그 다음에 MGM, 그리고 Eldorado.
이 Caesars하고 MGM은 워낙 글로벌하게도 인지도가 있기 때문에 많이들 알고 계시겠지만 세 번째 이 엘도라도라는 회사는 좀 생소하게 들리실 수도 있는데 이게 상당히 큰 규모의 카지노 회사고요. 이게 아마 그 베가스에 카지노가 없어서 잘 모르실 텐데 그 같은 주, 그 네바다 주에 있는 리노라는 도시가 또 있어요. 거기에 카지노 그 자산들을 꽤 많이 보유하고 있는 회사이고요. 그리고 특히 경영진이 공격적으로 M&A 자산 매입을 하면서 이렇게 빠르게 성장해온 회사로 유명합니다. 그리고 어쨌든 그 라스베가스 시장에 그 presence가 없다는 점 때문에 그 베가스 시장을 가져가기 위해서 작년 여름 시저스를 인수를 했어요. 사실 이 카지노 주식들 주주 구성을 보면은 아주 헤지펀드 파티장이에요. 그만큼 이런 헤지펀드, 뭐 private equity 이런 펀드들의 먹잇감이 되기 좋은 섹터이기도 한데 실제로 제가 있었던 헤지펀드도 한 3년 전에 2017년쯤에 거의 6불대로 들어갔다가 작년 여름 그 엘도라도 그 인수합병 발표가 났을 때 한 13불대에서 exit을 했었는데요. 사실 그 이후에도 주가는 계속 올랐었어요. 그래서 가장 최근 2월까지만 해도 고점이 한 15불까지도 갔었던 <laughs> 그런 주식인데 이번 코로나 사태로 주식시장이 폭락하면서 한 3불대까지 떨어졌다가 지금은 한 뭐 6불에서 한 7불 그 밴드 사이 왔다 갔다 하면서 거래되고 있는데 그럼 이 Caesars stock을 누가 가지고 있느냐? 먼저 가장 유명한 그리고 실제로 지분율도 가장 높은 칼 아이칸이 있습니다. 근데 이 아저씨는 이 카지노 자산에 아주 예전부터 관심이 많았고요. 카지노 stock 매입한 게 이번이 처음도 아니고 예전부터 이 카지노 투자하는 사람들 업계에서는 되게 유명했어요. 칼 아이칸이 들어갔던 다른 업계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왜 스포트라이트가 잘 안 가는지는 모르겠는데 가장 최근 공시자료 기준으로 칼 아이칸 지분율이 114 million shares. 그런데 이 공시가 마지막 공시, 그러니까 4분기 4Q19 기준이기 때문에 그때 당시 시가로는 훨씬 더 높았겠지만 한 6불 50으로 평균 잡고 계산을 해보면 114 million shares, $740 million 정도를 갖고 있네요. 그런데 이 포지션 이후로 증시가 폭락을 했고 그다음에 시저 아까 말했듯이 이 주식도 한 3불대까지 내려간 적이 있었기 때문에 최근 들어서 칼 아이칸이 더 추가 매입을 하고 있다는 루머가 있어요. 근데 이건 루머라기보다는 뭐 거의 확실한데 그런데 작년 초까지만 해도 그 주식 지분율이 훨씬 더 많았어요. 한때는 28.5%까지도 보유를 하고 있다가 그때 당시 시저 CEO였던 그 마크 프리소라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 사람을 사장 자리에서 내쫓고 그 트로피카나라는 다른 카지노 회사가 있는데 그 회사의 CEO를 역임했었던 앤토니 로디라고 카지노 업계에서 또 유명한 사람이 있는데 이 사람을 시저 CEO 자리에 앉힙니다. 그리고 회사를 빨리 매각하라고 엄청난 압박을 주기 시작했죠.
아, 참고로 이 트로피카나라는 회사는 시저스가 인수당하기 훨씬 앞서서 그 엘도라도한테 인수당했던, 한번 인수됐던 그 회사입니다. 엘도라도한테 인수됐던 그 회사 사장을 데려왔으니 뭐 뻔하죠. 그리고 대부분 사람들이 거기서 눈치를 챘고요. 그리고 어차피 시저스 같은 규모의 회사를 인수할 수 있는 회사는 몇 개 되지도 않아요. 뭐 MGM하고 뭐 LVS, 뭐 엘도라도 그 정도? 워낙 큰 회사다 보니까 어쨌든 이 작년 여름에 체결된 그 M&A로 17.3 billion에 인수하기로 발표를 하고 그때 정말 한동안 떠들썩했습니다. 카지노 업계에서 이만한 규모 M&A가 있는 게 정말 흔한 일이 아니거든요. 어쨌든 인수 발표 이후 주가가 뛰었고 칼 아이칸이 그때 사실 일부를 청산한 것으로 보입니다. 뭐 아직도 17% 이상 갖고 있지만요. 그리고 이번 최근 장에서 추가 매수를 했었을 테니까 뭐 그 이상을 가지고 있기도 하겠지만 이렇게 시저 stock에 헤지펀드들이 많이 몰리는 이유가 이 엘도라도 인수가 발표는 됐지만 아직 close 단계는 아니에요. 이 deal이 원래는 Q1에 close 되기로 했었는데 요즘 뭐 상황이 상황이다 만큼 이제 Q2로 연기가 되는데요. 이 deal이 완벽하게 성사되고 이제 close 되기까지의 그 인수 조건들을 보면은 꽤 까다로워요. 그래서 이 그 부분에 대한 이 약간의 그 불확실성에 대한 베팅 문제도 있고 그리고 사실 펀더멘탈을 봤을 때도 충분히 말이 되기 때문에 이런 헤지펀드들 외에도 기관 투자자들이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. 아씨, 이거 한국말이 안 되네. 이 BlackRock Asset Manager이죠. 얘네들도 한 8% 가까이 들어있고요. 정확하게 51 million shares가 있는데 근데 그걸 지금 시세로 다시 계산을 해보면 6불 50 잡고 335, 340 million 정도를 갖고 있고요. 그리고 이 주주 명부를 보면 Canyon Capital이라는 펀드가 있는데 이게 헤지펀드예요. 얘네들이 이 부동산 opportunistic play를 많이 하는 그런 펀드인데 그래서 카지노 투자에 꽤 적극적인 펀드이기도 하고요. 46.2 million shares 이거 6불 50 잡으면 거의 한 300 million 정도를 가지고 있네요. 그리고 지분율로 따지면 6.8%를 가지고 있습니다. 포지션들이 다 크죠? 제가 뭐 5% 이하는 굳이 언급하지도 않는데 이 기관들 이외에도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, MGM. 키스 마이스터라는 사람 들어보셨나요? 이 사람이 헤지펀드 세계에서는 되게 유명한데 아마 한국에서는 잘 알려지지 않은 것 같아요. 잠시만요. 아씨.
키스 마이스터라는 사람은 이 사람은 그 activist hedge fund manager 유명한 사람인데요. 이 키스라는 사람이 원래는 그 칼 아이컨 밑에서 일하던 사람이에요. 칼 아이컨이 운영하는 투자회사의 CEO직까지 올라갔던 사람인데 그래서인지 그 회사 이 takeover하는 이런 전략적인 부분에서 투자 패턴이 칼 아이컨하고 되게 닮아서 업계에서는 protege라고도 부르기도 합니다. 그 칼 아이컨을 떠나서 자기 펀드를 차렸어요. 업계 관행이죠. 어느 정도 대형 펀드에서 좀 일하고 실적 쌓고 투자를 배우다가 뭐 밖에 나가서 자기 펀드 차리는. 그래서 이 키트 마이스터가 차린 펀드, 헤지펀드 이름이 Corvex라는 펀드인데요. 이것도 activist 투자하는 펀드고 그래서 이 펀드를 통해서 MGM사 지분을 획득한 다음에 MGM의 그 이사회 자리까지 하나 차지합니다. 그래서 현재 지금 Board of Director 중에 한 명이고요. 이 사람이 3월 30일 그리고 4월 1일 이 최근 이 이틀 사이에 $18 million worth of MGM stocks. 첫날 한 12불대에서 MGM 주식을 50만 주를 샀고요. 그리고 그 바로 다음날 4월 1일 100만 주를 또 추가로 매입합니다. 물론 모든 activist 펀드가 그 회사의 주주가 됨으로써 그 회사의 주식이 무조건 올라가는 건 아니에요. 하지만 적어도 마켓에 시그널을 줄 수는 있는 거고 들어가서 뭐 경영진에게 뭐 매각을 압박하던 뭐 spin-off를 강요하던 뭐가 됐든 그 회사의 가치를 그 자기네들의 그 valuation 기준으로 높이려는 그 전략이기 때문에 이 아저씨가 지금 MGM에 들어갔다는 게 확실히 나쁜 뉴스는 아닌 것 같습니다. 참고로 이 키스 마이스터라는 사람이 아이콘 밑에서 일하다가 나가서 자기 펀드를 차렸다고 했잖아요. 이 펀드의 초기 투자자로 이렇게 스폰서 해준 사람이 또 다른 헤지펀드의 대가 조지 소로스입니다. 바닥이 참 좁죠. 그리고 이런 헤지펀드 말고도 MGM 주식을 또 누가 요즘 사고 있냐면 요즘 카지노 회사 경영진들이 대거 물갈이 응? 교체되고 있는데 MGM도 얼마 전까지 그 짐 미런이라는 CEO가 정말 오랫동안 경영을 해오다가 최근에 물러났고요. 그리고 그 자리를 일단 메꾸고 있는 빌 혼버클이라는 사람이 있어요. 이 사람도 MGM에서 꽤 오래 있었던 사람인데 지금 이제 acting CEO라고 해서 일단 CEO 자리에 앉아 있는데 이 사람도 최근에 3월 30일에 8,300주를 매입했습니다. 지금 MGM이 보니까 10불대까지 내려가긴 했는데 장중에는 9불까지도 갔네요. 아무튼 이 사람이 샀을 때는 8,300주 한 12불대에 사는 것 같네요. 그러니까 그리고 그 바로 다음날 3월 31일에 12불 기준으로 33,000주를 또 추가 매입을 했습니다. 그리고 이 사람 말고도 폴 세일럼이라고 해서 MGM 그 Board of Director 이사회 회장이 있는데 이 폴이라는 사람도 3월 30일에 34만 주를 샀네요. 평균 단가를 보니까 한 11불 54에 산 것 같은데 34,000. 자, 이런 것들을 왜 봤냐면 물론 이게 뭔가 확실히 단정 지을 만한 것은 아니지만 회사 경영진이나 오너, 회장이나 뭐 이사회 멤버 같이 뭐 이런 인사이더들이 주식을 매입하고 있다는 것, 그리고 헤지펀드, 특히나 이 행동주의 펀드들이 들어와 있다는 건 뭐 어차피 주식이라는 게 물론 분석을 하고 뭐 투자를 하고 그 트레이딩을 할 때는 이런 테크니컬한 것들이 중요하지만 중요하기 때문에 이제 수없이 모델링도 하고 뭐 SEC filings도 많이 있고 공부하고 정말 복잡하고 많은 과정들 거쳐서 투자를 하긴 하지만 근데 결국에는 이 주식시장이라는 게 뭐 별거 있나요? 결국에는 사람들이 움직이는 사람 얘기이기 때문에 어떤 주식을 볼 때 뭐 누가 들어가 있느냐 뿐만 아니라 어떤 종류의 뭐 어떤 성격의 어떤 성향의 투자자들이 들어가 있는지도 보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한번 다뤄봤습니다. 어떤 플레이어가 들어와서 어떤 플레이를 하고 주식을 어느 방향으로 어떻게 끌고 갈 것인가에 대해서 좀 알아보고 선제적으로 생각을 하는 것도 트레이딩에 도움이 되고요. 그리고 일단 재밌잖아요. 아, 저만 재밌나요? 저만 재밌을 수도 있어요. 아무튼 여기까지 하고요. 저는 곧 장이 마감하기 때문에 이만 가보겠습니다.